해외 조선 방산시장에서 요즘 가장 날카로운 신호는 신규 전력 그 자체가 아니라 활주국이 현장을 직접 밟으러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서류와 제안서로 끝내던 국가들이 이제는 조선소의 도크 높이, 블록 조립 동선, 시운전 인력풀, 부품 조달 라인을 눈으로 확인하려고 합니다. 이 흐름 속에서 이집트 해군 수부의 방한과 거제 옥포 방문 추진은 상징이 아니라 절차의 시작으로 읽힙니다. 국내 보도에 따르면 이집트 해군 사령관 등 고위 관계자들이 내년 초 옥포에서 한화오션과 잠수함도 및 시찰을 진행하는 일정이 거론됩니다. 이 움직임이 갑자기 튀어나온 돌발 변수처럼 보이지만 해외 해군 분석 기사들이 쌓아올린 데이터 흐름을 보면 오히려 늦게 온 신호에 가깝습니다. 이집트가 바다에서 지금 겪는 압박은 전술 문제가 아니라 회계와 국가 운영의 문제로 번졌기 때문입니다. 홍해 불안이 길어지면서 스웨즈 운하 수입이 2023년 1,002억 달러에서 2024년 40억 달러로 급감했고 통과 선박도 2023년 2만 6,400척에서 2024년만 3,200척으로 줄었다는 수치가 공식 채널에서 확인됩니다. 이집트 입장에서 해상 통제는 체면의 영역이 아니라 외화와 재정, 곧 국가 생존의 라인입니다. 그 라인을 지키는 힘이 흔들리면 바다를 바라보는 시선이 수상함 중심에서 수중 전력 중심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잠수함은 과시용 장비가 아니라 비용 대비 억제 효과가 큰 도구로 다시 계산됩니다. 해군이 넓은 해역을 한꺼번에 덮으려면 함정수를 늘려야 하지만 현실은 예산과 인력의 한계가 먼저 걸립니다. 잠수함은 같은 예산에서 상대에게 더 큰 불확실성을 던지는 방식으로 균형을 바꿉니다. 이집트가 전통적으로 수상함 전력은 화려하게 꾸려왔는데도 수중 전력에서 늘 아쉬움이 반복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현재 이집트의 실질적 주력 잠수함은 독일 티캄스의 타입 2091400 모드 4척으로 정리됩니다. 이 4척은 2021년 2척, 2014년 2척 추가 계약 흐름으로 이어졌고 마지막 4번함 인도는 2021년까지 이어졌다는 기록이 업계 기사와 해군 전문 매체에서 확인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숫자보다도 작전 프로파일입니다. 209급은 정교하고 신뢰도 높은 플랫폼이지만 AIP가 없는 구성이라면 장시간 은밀 작전에서 선택지가 줄어듭니다. 이집트가 지중해와 홍해를 동시에 보면서 필요하면 아덴까지 존재감을 펼쳐야 한다고 판단하는 순간 요구 성능의 축이 달라집니다. 단순한 연방어가 아니라 장거리 지속작전, 정보 수집, 원해 억제까지 묶이는 순간 1400톤이 아니라 3톤급으로 시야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한국이 들어옵니다. 한국의 3000톤급 잠수함 프로그램은 이제 개념이 아니라 실험과 양산 체계로 증명되는 단계에 들어왔고, 개량형인 배치 2는 리튬이온 전지와 AIP 결합 그리고 수직 발사관 확대 같은 방향으로 진화가 공개돼 왔습니다. 해외에서 한국 잠수함을 바라보는 핵심은 성능 하나가 아닙니다. 일정과 생산 리듬 그리고 국산화 기반의 지속 지원이 같이 묶여 있다는 점입니다. KS 3배치원 기준으로 국내 조달 비중이 76% 수준이라는 설명은 단순 자부심이 아니라 전시와 제재 공급망 흔들림 속에서 유지보수 가용성을 좌우하는 숫자입니다. 여기에 이집트가 특히 민감하게 보는 변수가 기술 이전입니다. 유럽 조선 방산은 성능은 강하지만 이전 범위와 운용 소프트웨어, 접근성, 후속 군수 해결을 촘촘히 통제하는 문화가 강합니다. 반면 한국은 방산 수출에서 패키지와 현지화 그리고 속도를 앞세워 시장을 뚫어왔습니다. 이집트가 K9 자주포에서 이미 현지 생산과 단계적 기술 이전 모델을 경험하는 중이라는 점은 해군 사업에서도 같은 언어로 협상이 가능하다는 신호로 작동합니다. 해상 불안으로 외화 수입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납기 지연 리스크가 큰 공급자보다는 생산 리듬이 읽히는 공급자를 찾게 됩니다. 넓은 작전 구역을 커버해야 하는데 현재 내척 체계로 상시 투입이 제한되면 추가 도입의 명분은 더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기술 이전을 통해 자국 조선 역량을 끌어올리려면 협상 테이블에서 조건을 더 유연하게 설계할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맞물리는 국가가 많지 않습니다. 구축함은 원래 스퀘어 20K를 탑재하여 적 잠수함을 추적하고 방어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었습니다. 개발 당시로서는 나름대로 한국의 최신형 장비를 탑재하여 기존보다 적잠수함에 대한 탐지 범위를 획기적으로 늘렸다고 평가를 받기도 했으나 이 역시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 더 강력한 성능의 소나 체계가 음악 필요했습니다. 특히 한국 해군에게 있어 가장 위협적인 존재는 적의 잠수함인데요. 잠수함은 다소 성능이 떨어지는 90기종이라 할지라도 침해로 자망하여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신형 전투함으로도 정확한 위치를 찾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노후화된 북한 해군이 수상한 분야에서는 아무리 발버둥쳐도 한국의 신형 구축함, 포위함을 위협할 수 없지만 잠수함만은 이러한 기술적 한계를 만회하고 한국 해군에게 위협이 될 여지가 충분하기 때문에 한국 해군에겐 우수한 소나 체계를 계속해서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충남급 호위함에는 대구급 호위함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한 소나 체계가 탑재될 예정으로 대구급 호위함엔 SQR 250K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대구급 호위함의 SQR 250K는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에 탑재된 SQR 220K를 한층 발전시킨 소나 체계이며, 이러한 대구급 호위함보다 더 발전된 충남급 호위함의 소나 체계는 한국 해군의 대전 역량을 더욱 증대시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의 충남급 호위함과 동급의 소나 체계를 탑재한다는 것은 기존보다 두 단계나 더 강력한 소나 체계를 장착한다는 의미가 되며, 이 정도의 성능 개량이라면 적성국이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잠수함을 출격시키더라도 충분한 대응 역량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천안함 사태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대책에 많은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일부 비판도 있었던 게 사실인데요. 하지만 적성국의 도발을 몸소 체감한 이후 같은 비극을 반복하지 말아야 한다는 한국 해군의 의지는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이 최신 소나 체계를 탑재하고 적성국의 도발을 저지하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 성능 개량은 SM-2 미사일의 유도를 위해 유도 전파를 생성하는 유도탄 조사기도 새로운 개량형을 탑재할 예정입니다. 현대 전장에선 미사일의 유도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미사일의 사거리와 파괴력이 좋아도 표적까지 정확하게 유도하지 못한다면 제 성능을 온전히 발휘하기 어려운 것이 오늘날의 미사일인데요. 과거에 한국은 이러한 미사일 유도 능력이 부족했지만 현재는 대지, 대함, 대공에 관계없이 우수한 미사일 제조 능력과 유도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된 유도 탄조사기는 기존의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보다 더 뛰어난 유도 능력을 제공하고 방공 임무 역량을 높여줄 것입니다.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은 도입 당시 SM-2를 도입함으로써 한국의 방공 능력을 한 단계 더 높여주었다는 평가를 받는 함정인데요. 지금도 이러한 구축함은 함대 방공 역량을 좌우하는 중요한 전력입니다. 이러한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이 SM-2의 유도 능력을 새로운 국산 체계로 높인다는 것은 유지, 보수 관리의 효율성을 높이고 적이 미사일, 전투기에 대한 대응 능력을 높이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의 성능이 개량된다는 것은 한국 해군에 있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한국은 주요 구축함을 모아 기동함대 사령부의 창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동함대 사령부의 창설까지는 최도 남지 않았는데 한국이 창설하는 기동함대 사령부의 핵심 전력이 바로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입니다.
한국은 건조가 진행 중인 정조대왕급 구축함과 개발 중인 KDDX까지 모두 전력화를 마치면 도하별척의 구축함을 각 6척씩 나누어 기동함대 사령부 예하전단에 편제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6척을 보유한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은 각 전단에 2척 배치되어 임무를 수행할 예정인데, 아직 정조대왕급 구축함의 한 번함까지만 전력화가 진행된 한국 해군에게 있어 각 전단별로 2척을 완편할 수 있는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의 전략적 가치는 절대 낮지 않습니다. 향후 정조대왕급과 KDDX가 모두 전 역할을 마치면 이성급 자원으로 물러나게 될지 모르지만 그때까지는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의 활약이 절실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의 성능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유지하는 것은 한국 해군의 전체적인 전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한국 해군의 전력 강화는 일부 주변국의 반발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 해군의 전력 강화를 두고 동북아시아의 불필요한 군사적 긴장감을 높인다는 비판을 내놓고 있으며 수시로 경제적 보복을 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망발은 역으로 한국 해군의 전력 강화가 그들의 군사적 야을 저지하는 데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국은 오래전부터 태평양으로 진출하여 미국과 패권 경쟁을 시도하려 하고 있으나 현재 중국의 힘만으로 미국과 그 동맹국을 압도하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한데요. 더욱 이질리적으로 태평양으로 나가는 길목에서 한국 해군과의 직간접적 충돌이 불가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한국 해군의 신형 함정과 성능 개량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민감한 반응을 드러내며 마치 한국이 국제사회의 평화를 위협하는 것처럼 호도하기 바쁩니다. 하지만 정작 국제사회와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위협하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중국이며 이러한 중국의 확장을 저지하 있어 한국군은 전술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한국 해군이 구축함 전력을 계속해서 강화하는 것은 앞으로도 절대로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문제이며 향후 중국의 패권 도전을 저지하고 한국의 안보를 수호하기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한 과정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해군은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부터 세종대왕급, 정조대왕급, KDDX를 모두 합쳐 최강의 기동함대 구축을 준비하고 있으며 성능 개량이 완료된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이 기동함대의 일원으로서 중국 해군을 견제하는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습니다.